이제 함께 캠프를 준비하면서 또 저와 여러분들이 새벽 예배에 계속 도전하는 응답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 새벽 예배의 그 말씀이 계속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RCA 메시지와 함께 빼앗긴 것을 회복하라는 말씀이었죠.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은혜 가운데 제가 이렇게 있으면서 참 다른 것을 빼앗긴 것이 아니라 결국 현장이 경배 대상을 빼앗겼고 복음을 빼앗겼기 때문에 사실 모든 것을 빼앗긴 것이구나 라고 제가 이렇게 언약을 붙잡게 됐고 또 이렇게 앉아서도 기도하게 되었지만 인간적으로 솔직히 말하면 그 빼앗긴 것을 회복하라는 그 제목을 보니까 앉으면서 바로 기도가 나오는 게, 하나님, 저는 목소리를 빼앗겼습니다. <laughs> 건강한데 왜 이렇게 목이 안 돌아옵니까 하나님, 이렇게 한 주간 기도가 되더라고요. 참 차라리 조금 다른 데가 안 건강했으면은 그래도 목은 멀쩡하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모든 곳이 다 멀쩡한데 목만 안 돌아오는 이것도 어떤 하나님의 계획인가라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회에서도 많이 하는 말이지만 감기 조심하시고 더 성령과 오래게 충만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우리가 본문 말씀의 마지막 부분을 봤던 것처럼 부자 청년은 근심을 하면서 돌아갑니다. 이것을 마태복음 19장에서 우리가 함께 읽었죠. 왜 저 부자 청년은 근심을 하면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까? 라고 우리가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고, 또 부자 청년이 근심하는 그 부분을 나 또한 지금 근심하고 있구나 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근데 알아야 될 것은 모든 사람들의 각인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또 이제 특별히 하나님께서 은혜로 허락을 하셔서 저도 이제 거기 죄송합니다. 그 요양원이라는 그 단어랑 헷갈려가지고 그 조리원, 예. <laughs> 조리원에 이렇게 조금 있게 됐는데, 이미 거기서 성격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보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10명 정도 있는데 어떤 집에 그 딸 아이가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몸무게도 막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은데 그 친구 혼자 그렇게 울면서 약간 그 인큐베이터 나와바리라고나 할까요? 거기를 딱 주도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전달을 들었거든요. 그것처럼 나면서부터 이렇게 가지고 있는 기질도 다르고 또 영적인 배경도 다르고 또 그렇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가지게 되는 각인도 다 다르구나. 그래서 심지어 말씀을 우리가 전할 때 또 누군가를 내가 치유한다라고 했을 때에도 왜 내가 하는 만큼 너는 이렇게 못하냐? 왜 너에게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는 왜 그거를 못하냐? 라고 하는 게 과연 무조건 답인가? 아니면은 반대로 아유 나랑 당신은 다르니까 뭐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실 것이요 라고 하는 그게 맞는가? 라는 그 부분을 치유 시간표에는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아무튼 이런 무언가들이 계속해서 각인이 되는데 특히 무엇으로 우리가 각인되냐면 상처가 계속해서 각인이 됩니다. 제가 한 주간 늘 언제나 그렇지만 사람을 만나고 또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또 이제 심지어 드라마를 볼 때든지 뉴스를 볼 때든지 똑같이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 결국 이 부분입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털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에게 이걸 공유를 하든 공격을 하든 아니면은 숨기면서 혼자 숨어 있든 우울해지든 간에 끊임없이 모든 사람은 상처로부터 계속 각인되고 나도 누군가에게 계속 상처 주고 상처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지만 그런 세상은 사실 단 한 군데도 없거든요. 살면서 평생 혼자를 살아도 생기는 게 상처입니다. 내가 아무리 친하고 좋은 사람과 살아도 아주 그 조그만 틈 가지고도 생겨나기 시작하는 게 상처입니다. 특히 분명히 서로 다른 각인을 가지고 있고 그 속에서 자랐기 때문에 서로 다르기 때문에 상처를 계속해서 주고받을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의 근본 상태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부분을 먼저 알고 기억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을 보고 우리는 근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인도 다르죠. 상처가 다르게 말하면 뿌리가 내려져 있고 그 사람의 체질이 어떻게 되어 있든 그 사람의 근본은 사실 각인 뿌리로 이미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저마다 다른 문제와 특별히 근심을 가진 사람들 보고 이런 말을 하기가 쉽습니다. 뭘 그런 걸 가지고 근심거리를 삼냐. 제가 옛날에 이제 누군가에게 제가 안 그렇게 생겼지만은 저 눈물까지는 안 흘렸고 약간 눈시울 붉어지는 그 포럼을 저 혼자 누군가에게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그 돌아오는 대답이 딱 한마디였어요. 뭘 그런 걸 가지고 근심하냐. 그 다음 말이 이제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제가 이해를 했을 텐데, 그 다음 말이 나는 옛날에 이랬다라고 하니까 아, 나 잘난 척하네. 저는 이런 생각이 솔직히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마다 뭘 그런 걸 가지고 상처를 삼냐, 너는 왜 그거를 못하냐, 서로 다른 각인과 체질을 분명히 가지고 있음에도 그거를 인정을 하고 복음 안에서 보는 게 아니라 왜 당신은 나랑 다르냐라고 하는 그것을 가지고 서로 보고 죽이고 있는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현장에서 살아갔던 한 사람이 이제 부자 청년입니다. 이제 오는 주일 강단 메시지도 이 사람 가지고 이렇게 메시지를 전파가 될 것이고요. 특별히 저는 이제 영사업인 분들과 함께 이 부분을 조금 더 나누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도 하나님께서 계속 주시고 있는데, 이제 우리가 앞으로 받을 다다음 주에 강단 말씀에 이제 받겠죠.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본문 말씀을 주시면. 사실 예수님께서 이 부자 청년에게 네 가진 것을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라고 하는 이거는 의도적으로 그 부자 청년의 근심과 근본을 드러내신 겁니다. 왜? 너가 율법 잘 지켰다고? 누가복음에 나온 것처럼 너가 아주 출세해서 관리가 되었다고? 너가 어려서부터 아주 율법을 잘 지켰다고? 근데 딱 네 것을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못 나눠주고 계속해서 근심하면서 돌아가는 그 부자 청년을 예수님 앞에서 부자 청년이 그렇게 행동을 했고 제자들이 그 모습을 봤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부자 청년의 진짜 문제를 예수님께서 드러내신 겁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저도 문제가 있고 여러분들 모두가 사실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여러분들의 문제를 정말 드러내신 이가 누구시냐? 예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의 문제를 드러내시고 그게 이제 24절이고, 그리고 24절과 25절의 말씀을 이렇게 쭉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야, 저 부자 청년 봤지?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부자 청년이 천국에 가는 거, 낙타가 바늘귀, 뭐 바늘 이렇게 있고 이거를 귀라고 하겠죠. 바늘귀로 낙타가 들어가는 것보다 더 힘들어, 저 부자 청년이 천국에 들어가는 게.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놀라가지고 물어보는 겁니다. 아니 예수님, 저 부자 청년이 어떤 사람입니까? 율법 그렇게 잘 지키고 돈 그렇게 잘 벌고 출세할 만큼 저렇게 훌륭한 사람이, 어느 한 곳 흠잡을 것 없는 사람이, 저 사람이 천국에 못 들어가면은 누가 들어갑니까? 라고 이렇게 제자들이 당황하면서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단번에 말씀하시는 게 26절이죠. 그래, 너희 의로 못 가, 천국. 어떻게 너희 힘으로 구원을 받냐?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너희가 구원받을 수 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너희가 의로워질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 우리에게는, 그래서 우리의 각인 뿌리 체질이 드러나고 상처가 드러나고 문제가 드러나는 게 우리에게 정말 은혜가 되고 감사한 게 뭐냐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은혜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내 문제에 대한 진짜 답이 무엇인지 붙잡게 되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저마다 문제가 지금도 있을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죽을 때까지 찾아오는 게 문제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각인과 뿌리된 상처와 내 체질은 나를 계속해서 괴롭힐 겁니다. 왜 나는 이렇지? 왜 저 사람은 내게 이렇게 하지? 근데 그 모든 부분에 대한 답, 그 모든 문제에 대한 답, 하나님의 능력만이 완전한 해결이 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그럼 또 우리가 부자 청년을 또 이해해야 되는 게 뭐냐면, 왜 부자 청년이 부족할 거 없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갔냐라고 했을 때 세상에서 답을 못 줬기 때문입니다. 이 부자 청년에게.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가질 거 다 가진 사람입니다. 근데 딱 한 가지, 내가 진짜 영생을 어떻게 얻을까? 내 이 영혼의 평안함을 진짜 어떻게 얻을까? 세상 그 어디를 찾아가도 답이 없는 거예요. 그 답을 세상에서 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찾아갔는데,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사실상 이 부자 청년의 세 가지를 건드리신 겁니다. 그게 이제 너가 율법으로 선해질 수 없다는 것과 너는 종교를 섬기고 있었다는 그 분명한 부분과 너가 나를 선한 선생님이라고 하지만 진짜 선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라는 것. 다시 말해 너가 아무리 노력해도 근본적으로 선해질 수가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겁니다. 그 율법은 좋은 겁니다. 로마서 2장 18절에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게 하는 게 이제 율법의 역할이거든요. 그 율법은 분명히 우리에게 주신 기능이지만 문제는 율법주의가 되는 게 이제 문제인 겁니다. 율법 잘 지키면 구원받고, 내가 율법 잘 지키니까 저 사람보다 무조건 의로운 사람이고, 내가 율법 진짜 잘 지키면 저 사람보다 내가 더 복을 받을 것이야 라고 하는 율법주의. 특히 이제 뭐 우리나라 역사, 그러니까 좀 종교나 역사를 예를 들면은 유교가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가깝겠죠. 뭐 유교가 다른 거 말합니까? 뭐 인의 예지심, 뭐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뭐 내가 먼저 사람들에게 의롭고 사랑을 베풀고 선해지면 뭐 가정이 잘 되고 뭐 나라가 잘 되고 이런 그런 이론들 아닙니까, 유교가. 그 한마디로 뭐냐면 네가 착해지라는 겁니다. 너 힘으로 저 사람 사랑하고, 너 힘으로 의로운 사람 되고, 너 힘으로 좀 잘난 사람 군자가 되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모든 사람에게 가능합니까? 라고 했을 때 단 한 사람도 율법으로 의로워질 수 없는 게 인간의 한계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유교를 지켰던 그 모든 분들이 국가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 가정도 살렸습니까? 아니요. 단 한 군데도 온전히 살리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율법주의에 빠져있는 그 사람들이 그 율법 가지고 사람 살리고 있습니까? 사실상 나도 죽고 다른 사람도 죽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종교, <clears throat> 뭐 힌두교도 있고 뭐 불교도 있고 천주교, 여러 가지 종교가 있겠죠. 종교는 한마디로 말하면 힌두교 같은 경우는 그냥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네가 뭐 문제가 생겼냐? 그거 네 업보야. 받아들여. 어쩔 수 없어. 너가 전생에 뭐 예를 들면 뭐 소새끼였다. 그러면은 네가 소처럼 살았으니까 네가 지금 그 업보를 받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드는 거고요. 뭐 불교도 다른 게 아니라 뭐 현실이 어렵냐? 뭐 근심이 가득하냐? 그거 그냥 생각하지 마. 그냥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네가 그거를 근심으로 생각하는 게 문제야. 근데 우리 목사님도 늘 말씀하시는 거지만 현실은 현실이거든요. 분명하게. 분명히 눈에 보이는 사실이거든요. 그거를. 어떻게 그거를 무시하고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살아갑니까? 못 살아갑니다. 우리는 감각이 존재하는데. 그러면은 천주교, 천주교도 다른 거 아닙니다. 교회 잘 섬겨, 그럼 너 구원받아. 교회 잘 섬기고 소위 말해 헌금 많이 하고 뭐 신부님 그리고 뭐 교황 이런 분들에게 잘하면, 그리고 너의 어떤 수호 성인들 잘 모시면 그러면은 더 좋은 구원을 받아 라고 하지만 우리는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는 수원안디옥 교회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교회가 아닌 오직 복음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종교로부터 완전한 자유함을 얻었고, 율법으로부터 완전한 자유함을 얻었고, 선행, 아무리 사람이 착하게 살아도 하나님을 떠난 순간 행하는 모든 의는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 반대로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비로소 그리스도 안에서 선을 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가 저 사람에게 진짜 선을 행하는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것이 최고의 선이고, 기도하는 것이 최고의 선이고, 정말 내가 내 생각이 아닌 말씀 붙잡는 게 최고의 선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응답 속에서 왜 그러면은 사람들이 근심할 수밖에 없는 그 속에서 살아가는가라고 했을 때 영적 상태가 근심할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6절, 이것도 우리가 강단을 통해서 봤겠지만 원래 사람은 스스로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영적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 자력 구원이 절대 불가능한 게 인간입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근심을 할 수밖에 없죠. 부자 청년이 아무리 많이 가져도 결국 돈이라는 것도 자리라는 것도 모든 내 어떤 가진 게 한계가 있거든요. 죽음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그리고 내 영적 상태 앞에서는 장사가 없거든요. 그래서 한계가 있고 그것을 가지고 내 스스로를 구원해 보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 아니고서는 우리의 영혼은 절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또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되어진 것입니다. 이런 영적 상태, 조금 더 깊게 보면 영적으로 이미 사망 상태 속에 있는 겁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말한 것처럼 허물과 죄로 이미 죽었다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허물과 죄로 죽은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 아니, 사람이 저렇게 착하게 살았는데 어떻게 지옥에 갑니까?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거는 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 아니면 아무리 그 사람이 착하게 살아도 하나님 떠난 더러운 옷, 의와 똑같은 그 상태 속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 영적 근본을 가지고 우리가 현장을 봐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현장에 분명히 사탄은 지금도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베드로전서 5장 8절의 말씀처럼 지금도 사단은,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성경에서 사탄에 대한 이야기가 말씀을 통해서 너무 많이 선포가 되고 있죠. 견고한 진, 요새, 주인이 되어 있다. 그리고 광명의 천사로 역사하고 있다. 또 방금 주신 말씀처럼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단 한 번도 성경은 사탄이 지금 쉬고 있다, 안식을 누리고 있다, 평안하다, 너희를 안 괴롭히고 있다, 너희와 친구다 라고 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 이 존재는 우리에게 지금 이 자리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현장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도 사실 우리가 가장 먼저 기도로서 해야 될 것은 이 부분입니다. 저 사람을 볼 때에 내게 역사하는 사단, 그리고 지금 저 사람에게 역사하는 사단, 저 영적 사망 상태 속에 있는 저 사람에게 역사하는 흑암, 우리가 먼저 기도로서 꺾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실제 누리게 되는 응답이 캠프의 응답입니다. 이 캠프의 응답을 누리면서 우리의 근본이 회복된 비밀은 우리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근본적으로 근심하는 상태가 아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과 기쁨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게 됐습니다. 예레미야서 23장 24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천지에 충만하신 분입니다. 이 자리에서도 충만히 함께 하시고요. 여러분들의 가는 모든 곳에 충만한 역사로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마태복음 9장 2절의 말씀처럼 우리의 죄를 완전히 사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잘나서 우리 스스로의 죄를 해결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된 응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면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이 함께하는 그 응답을 우리가 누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다 읽어야겠지만 9절부터 11절까지 특별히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 것이고요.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부자 청년처럼 해볼 것 다 해보고 가질 것 다 가지고도 결국 찾아가서 선한 선생님 찾아가는 게 아닌 처음부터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이 부자 청년과 같이 가질 것 다 가졌지만 영적으로 죽어갈 수밖에 없는 이 현장을 살리는 증인으로서 가는 것입니다. 이 증인된 응답, 참 치유의 응답을 우리가 받았으니 그래서 우리가 정말 누릴 응답이 예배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의 말씀입니다.
우린 평생토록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무한한 은혜를 입었고 무한한 응답을 이미 우리가 받았고 무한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우리가 지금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정말 우리 자신과 렘넌트와 미래를 살리는 그 치유의 응답 속에 우리가 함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할 것은 감사함으로 예배드릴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가 지금 금요 치유 집중 기도회 이렇게 이름을 붙이고 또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있지만 사실 원래 예배에는 수식어가 붙지가 않습니다. 형용사도 잘 붙지 않고요. 예배, 그냥 예배가 끝입니다. 예배 속에 치유 다 있습니다. 예배 속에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입니다. 예배 속에 세상 그 어느 것도 주지 못하는 참된 평안과 안식과 기쁨과 행복이 누려지는 게 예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치유 집중 기도회라는 그 응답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행하시는 그 치유 속에 우리가 있을 수 있게 된 것이고 렘넌트를 향해서 축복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근심이 가득한 세상이지만 우리는 근심을 완전히 해결하신 그리스도로 충만한 예배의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영세전부터 영원까지 그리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삼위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지금 이 시간 다른 것에 충만한 것이 아닌 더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믿음에 충만하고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 찬양 한 마디, 한 구절, 한 곡조 모든 것에 내 심령을 담아서 최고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최고로 성령 충만한 치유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치유의 응답을 가지고 각자의 현장을 살릴 모든 성도 위에 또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